이후에 두 번째 타석 맡고 있습니다. 스윙 삼진!
편해질 것 같아요.
5-2 스윙! 할 수 있는 롯데입니다. 끌려 나옵니다. 와,
2-2 족볼인데
배품이 많습니다.
높은 공에 예.
감사합니다.
바깥쪽에.
그러나 여기서
제가 현장에 있을 때 감독실로 인사를 하러 왔어요.
바깥쪽
제구도 좋을 수밖에 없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요.
들어옵니다. 바깥쪽 스윙.
박명근 선수.
네.
스윙 헛칩니다.
회전수 1위를 기록했다고 해요.
늦었습니다.
타자 채은성과의 승부.
9회 말 기아 타이거스 정규 마지막 공격.
바깥쪽!
맞아요. 예.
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. 바깥쪽 스윙. 2-2 스윙.
5구째 멈춰.
바깥쪽 배트가 따라톱니다.
박명근과 이유찬 스윙 스트라이크.
예. 헛스윙.
괜찮을지 모르겠네요.
스윙 스트라이크. 2-2 스윙 스트라이크.
자, 스윙 삼진.
본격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
올 시즌 재밌어요.
네. 낮은 볼에
여전히 2-2 스윙.
그러니까 말이죠.
풀카운트 루킹 삼진.
챙기지 못하면 연속적으로 패배할 가능성도.
김태연과 7구째 승부. 루킹 삼진.
스윙. 스윙. 투수는 박명근. 2-2 바깥쪽. 박경수. 2-2 스윙.
선수! 좋고 피하는 법이 없어요.
헛스윙 삼진.
스윙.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첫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.